형상과의 동일화라는 행동 패턴을 보기 위해서 반드시 우리가 거쳐야 되는 과정이 있어요. 알아둬야 된다 그랬잖아요. 의식적으로 하라는 것이에요. 의식적으로. 의식적으로 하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어떻게 하는 것이 의식적인 거예요? 자, 어떤 과녁이 있어요. 과녁을 맞추려고 노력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그 과녁을 맞추기 위한 노력이 어떤 것이 더 훌륭한지 보세요. A는 시간과 노력을 많이 들이면 될 거야. B는 정확하게 저 과녁을 맞추기 위해서 내 팔의 힘을 기르고 각도를 조절하고 배운 사람한테, 어, 그것을 한 사람한테 배우고 요령을 터득하고, 그러면서 이 사람은 하루에 뭐 한 이십 시간 하고 이 사람은 하루에 한 시간 한다고 봐요. 지쳐요. 우리의 에너지는 한계가 있어요. 살아보시면 우리가 계속 경험하잖아요. 나의 한계를. 몸에도 한계가 있고 죽음에 이르잖아요. 정신은 아니에요. 조금만 하면 막 힘들잖아요. 이 의식적인 집중이라는 것은 과녁이 있다. 그러면 과녁에 대해서 무한히 노력하라, 이런 요구를 하지 않아요. 그것에 대해서 정확한 노력을 하라는 거예요. 그, 그게 붓다의 첫 번째 요청이 뭐예요? 그래서 정견, 바르게 보라, 바르게 보라. 과녁을 보라는 거예요. 무한히 노력하는 나를 보지 말고 그 자기 만족이잖아요. 나 이만큼 했어라는 거, 그거 만족 아니에요. 그것으로 보상받고 있는 것은 아니세요, 혹시 지금? 그래서 다른 사람 말도 안 듣고 이렇게 하면 될 거야. 그 될 거야를 갖고 있지 않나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음, 늦잖아요. 그러니까 열, 열려서 참고하고 정확하게 정을 맞추기 위해서 생각하고 사유하고 나를 점검하고 돌이키고 물어보고 계속 그런 작업들이 귀찮지만 그냥 내가 이렇게 맞으면 맞다는 식으로 하고 싶겠죠. 그래서 늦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바보여서 팔자가 사나워서 복이 없어서 늦어지는 게 아니라 귀찮음 때문에 늦어져요. 공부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자, 그런 식으로. 그럼 뭐라고요? 여기서 하나만 기억하면 돼요. 의식적으로 하라. 의식적으로. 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어, 형상과의 동일하라는 패턴을 보게 될 것이며 형상 너머에 있는 자신이 어, 충분하게 나타나서 어, 어떤 무의식적으로 가득 찬 자신의 형체성에 대해서 탐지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꼭 이런 식으로 방향을 설정해 봅니다.